그런데 사실 제가 이렇게 나에게 맞는 스트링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긴 했는데 이런 내용이 의미가 없어질 만큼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나에게 맞는 스트링과 텐션을 찾는 방법인데, 사실 이 스트링이라는 게 굉장히 예민하면서도 주관적인 부분이죠. 누군가가 나에게 스트링이나 텐션을 추천해준다고 해도 그 추천된 제품이나 텐션이 나에게 잘 맞을 거라는 보장은 없는 거잖아요. 물론 누군가가 추천을 해준다면 시행착오가 좀 덜하겠죠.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나에게 딱 맞는 스트링과 텐션을 찾고 싶으시면 우선 첫 번째로 좋은 스트링을 찾으시는 것보다 저렴한 아무줄이나 사용을 하셔서 나에게 맞는 스트링 텐션의 범위를 파악하시는 것이 더 중요해요. 우선 여러분들께서 라켓에 공이 맞았을 때 공이 쭉 밀렸다가 나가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건지 아니면 공이 탕 튕겨나가는 느낌을 더 좋아하시는 건지 먼저 아셔야 돼요. 전자라면 낮은 스트링의 범위에서 찾으셔야 되고 후자라면 높은 스트링 범위에서 찾아보셔야겠죠. 그렇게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텐션이 자동기계로 대략 한 50 정도가 된다. 그러면 그 50의 텐션으로 이것저것 좋은 줄을 한번 사용을 쭉 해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해서 시도를 하다 보면 느낌이 딱 오는 줄을 만나게 됩니다. 이 텐션에 관련된 부분은 너무나도 주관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정말로 정확하게 찾고 싶으시다면 시간과 어느 정도 금전적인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이렇게 나에게 맞는 스트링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긴 했는데 이런 내용이 의미가 없어질 만큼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저렴한 아무줄이나 사용을 해서 텐션을 찾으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스트링이라는 것은 보조적인 아이템이지 나의 실력의 일부가 되면 안 됩니다. 이 개념을 확실하게 가지고 계셔야 돼요. 텐션이 나에게 안 맞았거나 특정 스트링이 나에게 안 맞아서 에러를 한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못 친 거고 그냥 내가 에러를 한 겁니다. 스트링은 나의 좋은 샷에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아이템으로 인식을 하셔야지 나의 안 좋은 샷에 좋은 스트링의 효과로 좋은 샷인 것처럼 포장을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좋지 않은 줄을 사용하면 나의 단점이 확실하게 보입니다. 어떤 새로운 줄을 시타하다가 여러분들이 볼이 안 맞으시면 이 줄 나랑 안 맞네 라고 생각하시죠. 나의 문제라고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시죠? 그냥 내가 못 친 거예요. 한마디로 좋던 안 좋던 어떤 스트링을 사용하던지 기본이 나올 수 있는 실력이 먼저라는 겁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정확한 임팩트, 정확한 임팩트를 일정하게 끌고 나갈 수 있는 능력, 손목을 자유자재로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아무리 안 좋은 줄을 사용하더라도 기본 이하로 샷들이 절대로 내려가지 않겠죠. 어떤 줄을 사용하더라도 기본이 나올 수 있는 실력, 그 상태에서 여러가지 줄을 시타를 해봐야 주관적인 진짜 그 줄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스트링에 너무 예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텐션도 마찬가지로 약한 텐션에서도 칠 줄 알아야 되고 높은 텐션에서도 칠 줄 알아야 됩니다. 볼에 스핀을 강하게 실을 줄 아는 사람이 스핀량의 좋은 줄을 사용할 때는 스핀량이 잘 나오는데 안 좋은 줄을 사용한다고 그 스핀량이 안 나올까요? 물론 좋은 줄을 사용했을 때보다는 조금 떨어지겠지만 스핀에 대한 감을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아무리 안 좋은 줄을 사용해도 거의 근접하게 나옵니다. 보통 안 좋은 줄들은 탄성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은데 탄성이 안 좋은 줄을 사용했을 때 샷들이 기본 이하로 떨어지시는 분들은 볼을 앞으로 뿌리는 부분이 부족한 분들인 거고, 탄성이 좋은 줄에서 기본 이하로 떨어지신다면 임팩트 때 힘을 압축시키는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많겠죠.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줄을 사용했을 때 나의 단점이 더 확실하게 보이고, 그것이 그냥 단순히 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나의 단점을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그게 나의 현 위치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력이 더 중요한 거고, 어떤 줄이던 기본 이상의 실력이 나와야 되고, 그 상태에서 저렴하거나 적당한 가격의 줄로 내가 좋아하는 텐션의 범위를 알아본 다음에 그 텐션으로 여러가지 좋은 줄을 사용을 해보면서 나에게 맞는 스트링을 찾아가시는 겁니다. 단 관절 건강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당연히 조금 부드러운 줄이나 텐션을 조금 낮은 쪽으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하셔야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